안녕하세요.
두인간입니다.
저희는 다카마쓰 3일차고요. 오늘은 그 다카마스에 패스권이 있더라고요. 다카마스에서 쓸 수 있는. 근데 온천하고 차가 이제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그 패스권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역 앞에서 사면 될 것 같아요, 패스권을.
네.
부쇼잔 패스. Today, yeah.
아, 여기 있다.
아, 이렇게 있구나. 봐봐. 1300엔에 1일 무료네. 1일 승차권 좋네. 아, 귀엽다.
이 부채는 갖는 겁니다.
네.
근데 이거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그래?
아, 네, 네.
아, thank you.
아, 네.
여기서 2번에서 타시면 바로 온천으로 갈 수 있습니다.
49분에 온다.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야돈이 그 우동을 좋아하는 캐릭터였나?
아, 이름이 비슷하잖아.
야돈, 우돈.
응.
아, 그래서 그 언어 때문에 이렇게 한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동 계속 좋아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어 유희였네.
어, 맞아.
오, 말장난이었군.
이다.
<laughs> 진짜 귀엽다.
이렇게 날짜까지 표시해서 좋네.
아, 그리고 이게 구매하실 때 날짜를 물어봐요. 내일 날짜인지 오늘 날짜인지 뭐 내일 모레 날짜인지.
어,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날짜 시간 잘 맞춰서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귀엽습니다. <laughs>
毎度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열차가 진짜 조그맙니다. 2량밖에 안 돼요. 두 칸짜리 열차인데, 와, 그리고 확실히 일본도 고령화 사회가 느껴지는 게 다 어르신들밖에 없습니다.
음. <laughs>
저희만 젊은이에요. <laughs>
야동기차가 맞아주는 부쇼잔역.
와, 이거 귀엽다, 근데.
너무 귀여워. 조금 몇 번 보긴 했는데 이렇게 서 있는 건 처음 보네.
진짜 귀엽다.
<laughs> 저거 보여? 지금 우동 면발에 누워있는 거야, 쟤네. 그리고 튀김이랑 레몬 올라가져 있어, 보이지?
이게, 아, 그러네. 이게 우동 면발이었네.
수영하고 있어, 면발에서.
그 면발에 감겨있네.
맞아.
포켓몬들이. 와, 진짜 귀엽다. 이런 거 잘 해놨어.
그러니까.
아기자기하게. 와, 여기는 진짜 시골이다. 사람이 별로 없네.
여기서 이제 10분 정도 걸어가면은 온천이 나오고요.
네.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걸어보겠습니다.
Thank you. 그냥 이거 보여드리면 돼요.
이게 암행어사 마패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어, 맞아.
하루 동안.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급으로 갑자기 배가 고파가지고 온천 가기 전에 라멘집을 가고 있는데 사이사이 <laughs> 골목길을 따라서 엄청 조그만 마을에 들어왔어요.
진짜 정겨운 시골 마을이다. 아, 되게 좋다. 날씨도 좋고.
맞아.
진짜 사람 없다.
그리고 더우면 이렇게 부채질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주변에 식당이 많이 없더라고, 갈 수 있는.
네. 근데 우동집도 다 닫았어.
어, 맞아, 맞아. 문도 다 닫았고, 오늘.
내일부터 영업한다 하더라고, 다들.
어.
그래서 여는 데가 한두 군데밖에 없어서.
그리고 온천에도 물론 식사는 팝니다. 근데 양이 조금 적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항상 관광지 안의 식당은 킹성비가 떨어진다.
맞아.
항상 양이 작고 비싸다. 그건 진리입니다.
그 부쇼자 온천에 카레 우동이 맛있다 그러던데. 이게 오면 매일 먹어줘야 돼, 우동을.
<laughs> 맞아. 또 언제 먹어보겠어.
우동은 진리입니다.
네.
우동을 안 좋아하는 사람도 우동을 좋아하게 만드는 도시, 바로 다카마쓰이다.
근데 우동 안 좋아하는 사람도 여기 여행 안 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 사람을 한번 데려와가지고 계속 먹인 다음에 좋아하게 만드는 거지.
근데 왜? 너무 과학적인데? 그러니까 계속 면발 쑤셔 넣는 거야, 입에?
예.
<laughs> 진짜 웃기다.
라멘집에 도착했습니다.
크게 보는데?
오.
오, 퓨전 음식 같다.
맞아, 가자.
자, 이제 다카마쓰 라멘 어떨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조또 같은 것도 판다.
음,
아, 뭐지? 이게 라멘이 아니고 리조또 파는 데인데?
그러네. 뭐야?
아, 나 라멘인 줄 알았어. 라멘 전문점 떠 있더라고, 구글맵은. 그냥 먹을까?
응.
그래, 그래.
이게 최고 인기라는데? 이거 먹으면 되겠다.
그래, 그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여. 가게 되게 예쁘다, 인테리어.
응.
그치? 리조또야, 라멘이야?
라멘, 라멘.
아, 라멘이야? 리조또 라멘이네.
어.
맛있어?
응.
아, 어떤 맛이야?
라멘이야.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야, 어쩐지 이제 바다 향이 좀 난다 했더니 이런 것도 좀 들어있네요.
맞아, 맞아. 새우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니까 기대되네. 오, 맛있다.
근데 좀 라멘 그 면 양이 적어서 추가해야 될 것 같아. 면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자, 온천 끝나고 또 한 그릇 또 때려야지.
아, 맞아, 맞아.
또 한 그릇 먹자.
갑자기 이걸 주셨어요.
네.
이거를 여기다 넣는 거래요.
아, 세트 메뉴인 건 보네.
그런가 봐.
오, 그러니까 국물이 이게 좀 남거든요.
아, 어, 오, 어, 밥이네?
그리고 여기다 뭐 말아 먹는 것 같습니다. 오, 야, 장난 아닌데? 밥이다, 밥.
그래서 리조또라고 했구나.
완전 라밥이다.
어, 맞아, 맞아.
야, 신기하다. 이런 음식 처음 먹어봐. 너무 많이 넣었나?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밥을 같이 먹을 거니까. 오, 이렇게 되거든요, 죽처럼.
응.
오, 치즈 뿌린 게 더 맛있다.
아, 그치.
엄청 고소한데?
응,
진짜 맛있다. 치즈 베이스거든요.
응,
치즈를 많이 넣어도 느끼하지가 않습니다. 고소해요, 이상하게.
음.
크리미하고. 야, 너무 맛있다. 배도 좀 이제 불렀으니까 이제 부쇼장 온천을 가보겠습니다.
가방을 못만한 걸 들고 다니는 아기들이군.
가방 신기하게 생겼다. 다 똑같은 가방 메고 있어.
되게 온천 안 같이 생겼다.
그치? 아니 근데 온천이 아니고 무슨 모델하우스처럼 생겼는데? <laughs> 미술관.
미술관.
이거 온천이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외관이 진짜 깔끔하다. 자, 일본 국룰답게 신발 맡기고 오겠습니다.
음.
네.
좀 열어줄래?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165번?
네.
오케이.
제 키예요.
그러면 지금 키가 168이기 때문에 이거
<laughs>
아, 깔끔하다.
같은 부채가 여기 있다.
아, 나는 공짜로 얻었는데 우리는. 하하하.
제 짐 좀 주실래요? 벌써 탕에 도착했군요.
저희는 이제 탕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탕 안에 찍을 수가 없어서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개운하이 온천을 끝내고요.
오, 이게 맛있다고 그러거든요, 카레 우동이. 카레 우동? 야,
우유를 하나 뽑아 먹으려고 하거든요.
네.
그 온천하고 우유 국물이잖아.
국물. 짱구처럼?
그래서 저는 저 이거 먹어보려고. 이거. 이거 보이세요?
뭔데?
이거? 이거.
오, 병 우유로 돼 있네, 이렇게.
이거는 커피 우유래.
커피 짱구.
응.
나는 커피 우유.
아, 처음 봐?
야, 근데 이런 거 처음 먹어봐. 나 이거 잘 안 뽑아 먹거든, 이런 거.
<laughs> 나도.
비싸다 생각해서. 근데 가격이 저렴한데? 생각보다?
1,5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응. 오예, 어떻게 먹는 거지?
됐다. 꺼내줄게.
꺼내주세요.
오, 차가워.
네.
오, 저는
이게 저의 저녁입니다, 여러분. 불쌍하죠? 이롱.
자, 이제 저는 카레와 함께 커피우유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카레 우동 이게 6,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약간 국물이 많네? 스프 카레처럼.
그리고 이게 젓가락 두 개 주셨어, 센스 있게.
하나 시켜도 같이 와서 먹어도 되나 봐요. 그리고 이거 우유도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먹으라고 하셨어요. 스프 카레 느낌이야?
국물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그냥 맛은 사실 또 보통입니다. <laughs> 엄청 맛있진 않아요. 근데 못 먹을 맛은 아닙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그 온천이 끝나면 배고프거든. 이 혈액순환이 다 돼가지고.
전 우유를 먹어보겠습니다. 우유 맛. 시원한 우유 맛.
맛있는데 나는? 아, 먹어봐.
우유 맛.
조금 먹어봐. 괜찮지?
피부 맛있다.
커피 맛있네. 여기 오시면 커피 시켜 드세요.
아닙니다. 흰 우유도 맛있습니다. 어땠나요?
되게 좋긴 했어. 여기 노천탕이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사우나도 하나 있고 자리도 저는 넉넉했던 것 같아요. 씻을 수 있는 공간이 한 15군데 정도 있어서.
저의 총평은 만약에 일본에서 노천탕 경험이 없다. 근데 좀 싸게 와보고 싶다. 이러면은 오시는 거 추천이고요.
네.
물이 막 엄청 좋고 그건 사실 잘 모르겠는데 약간 특이한 냄새 같은 게 나긴 해.
미끌미끌해.
수돗물이 아니라 무슨 특이한 냄새 같은 게 나서 온천수인 건 맞는 것 같아, 뭔가.
네, 확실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조금 먼지나 머리카락 이런 게 좀 보이긴 해요.
여기 일하시는 직원분들도 되게 친절해요.
그리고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래서 이런 시간대에 와서 여유롭게 즐기는 게 아니면 사람이 많을 때는 조금 애매할 것 같다. 너무 많아서.
주말엔 좀 쉽지 않다.
그래서 평일 낮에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평일 날. 그리고 좀 이거 좀 문화 충격인데, 여기 온천의 단점이, 아니 단점? 단점보다는 일본과 한국의 문화 차이 같은데, 제가 이제 씻고 있었거든요. 샤워를 딱 하고 있었는데 이제 탕에 들어가려고. 근데 여성분이 들어오십니다.
<laughs>
일하시는 분이 들어와요. 여기는 그냥 다 벗고 있는데, 진짜 홀딱 깨벗고 있는데 들어오셔서 갑자기 大丈夫ですか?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 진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왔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이것도 아니야. 이거는 그래도 뭐라 가리고 있었잖아. 나는 홀딱 벗고 있었어, 아예 그냥.
아, 진짜?
벗고 난 이 수건 이렇게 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すみません大丈夫ですか? 막 이래가지고 에? 막 이랬어 갑자기.
<laughs>
순간 나 약간 몸 약간 틀었어. 근데 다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씻고 계셨거든요.
아,
이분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게 좀 문화 충격이고, 조금 그런 게 불편하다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그리고 그분이 카운터에 계시기 때문에, 그치?
네. 조금 민망했습니다, 사실. 제가 카운터에서 우동 값을 계산했는데 약간의 이제 구면이라 좀 민망했습니다.
네.
근데 뭐 일본은 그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부채가 좋은데 너무 큽니다.
아, 맞아, 너무 커. 가방에도 잘 안 들어가.
그치?
귀엽긴 한데 저 관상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기념품 아닌가?
점점 불편하다, 근데.
<laughs> 저 불편해.
좀 마음이 불편해졌어.
<laughs> 안녕하세요. 예. 평점이 4.8점이어서 구글 믿고 가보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웬 미용실?
자리가 없다.
아, 그래? 여기서 뭔가 앉아서?
아니, 아니야. 없어, 자리가.
아니야? 아, 자리가 없어?
응.
아, 쏘리, 쏘리.
아, only to go?
아, 뜨거워.
아,
앉을까?
그래.
아, 그래, 앉자, 앉아. 아, 그냥 앉아서 먹자, 그냥. 응.
こんにちは。
네, hi.
5種類で一つノンカフェイン。
아, 디카페인도 있네.
はい。一番深煎りでもこのぐらい。
아이스.
はい。
이거 1950. 이거 시브라이트?
네, 시브라이트. 예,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스티베리.
Thank you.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시브라이트? 오, 야, 산미가 장난 아니다. 아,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사실 처음에 들어올 때는 약간 반신반의 했는데 가게 너무 좁아서 잘 온 것 같아. 맛있다, 근데.
혹시 스페셜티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가다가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하이야. 야, 전망 진짜 좋다.
좋은데?
그니까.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먹자 먹자.
맥주 같은 것도 있네.
이런 전망대가 있었구나, 다카마쓰에. 나 처음 봤어. 오. 야.
One ice coffee, one butterfly lemonade.
アイスコーヒー、はい。牛投げレモン。オッケー。どうぞ。
아, thank you.
와, 너무
야, 진짜 좋다, 전망.
이게 안 담기네, 카메라에.
그니까. 나 다카마쓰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그러니까 너무 여유지다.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다 보인다, 여기도.
음.
아, 그리고 약간 꿀팁이긴 한데 사실 여기서 주문 안 하고 잠깐 풍경만 봐도 뭐라 하진 않습니다.
잠깐 그냥 찍고 이런 건 뭐라 안 하는 것 같아.
사진 찍고 뭐 그런 거는 뭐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아, 맛있다.
오늘은 이 view와 함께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